9월 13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내년부터 경기도 내 중학교 신입생 12만 명에게 교복이 현물로 무상 지급됩니다. 경기도와 도교육청, 도의회는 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복 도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인천에서는 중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복 도입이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인천시와 시교육청이 예산 분담률을 놓고 막판 줄다리기 중인데 오는 18일을 협상 데드라인으로 정했습니다. 항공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을 동시에 추진하는 박남춘표 공항경제권 프로젝트가 본격 시동을 겁니다. 인천시는 다음 달 출범하는 일자리위원회에 항공산업특별위원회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안성시 미양면 사무소가 관할 복지관에 입주해 있는 지역아동센터에 대해 퇴거를 요구했습니다. 해당 지역아동센터는 관공서가 앞장서 소외 아동들을 내쫓는 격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천연기념물 점박이 물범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인공쉼터가 마련됩니다. 백령도 북동쪽 한이바다에 조성되는데 점박이 물범 종보전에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제10회 DMZ 국제다큐영화제가 오늘 저녁 파주에서 개막식을 갖고 여드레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39개 나라 142편의 다큐멘터리가 관객들을 만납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목요일 인천일보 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자 인천일보 지면에 보도된 주요 기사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경기판 1면과 3면 종합면에 실린 기사입니다. 내년부터 경기도 내 중학교 신입생 약 12만 명에게 교복이 현물로 무상 지급되는 제도가 전격 시행된다는 소식 다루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어제 본회의 임시회를 열어서 이런 내용을 담은 경기도 학교 교복 지원 조례안과 경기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결을 했는데요. 내년 2월부터 이 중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 그러니까 1학년들에게 현물로 교복을 무상 지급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내년 3월에 경기도 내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는 신입생 11만 9천여 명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와 함께 도의회는 지금 현재 경기도 그리고 경기도 교육청과 함께 협의가 진행 중인 이 비율 조정을 거쳐서 내년도 고등학교 신입생 12만 4천여 명에 대해 모두 무상 교복을 지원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재명 경기지사가 지난 6.13 지방선거 공약으로 중고등학교 무상교복을 약속을 했고요. 재선에 성공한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 역시 중점 공약으로 내세웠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파란불이 켜졌다, 이런 내용 희망적으로 싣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천판 보실까요? 19면 사회면입니다. 반면 인천에서는 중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복 도입이 막판 진통을 겪고 있다는 소식 다루고 있어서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시와 인천시교육청이 결국은 협상 데드라인을 정했는데 오는 18일을 협상 데드라인으로 설정을 하고 협상안을 내놓자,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막판 진통을 겪고 있는 내용은 재정 분담률입니다. 예산을 누가 얼마만큼 분담할 것인가, 이게 핵심인데요. 그렇지만 박남춘 인천시장 그리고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 역시 지난 6.13 지방선거 때 중고등학교 학생들에 대한 무상교복을 공약으로 내걸었기 때문에 합의에 이르는 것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오는 18일 열리는 인천시의회 본회의에서 이 무상교복 지원 조례안이 통과가 될 경우에는 인천에서도 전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이고요. 더불어서 인천시와 시교육청이 인천 공동선언문을 발표하는 방안도 구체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다, 이런 내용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천판 3면 종합면 기사입니다. 항공산업을 육성하는 동시에 일자리를 창출하는 이른바 박남춘표 공항경제권 프로젝트가 본격 시동을 걸었다는 내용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항공산업과 연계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라는 게 인천시의 계획인데요. 다음 달 출범하게 될 인천시 일자리위원회 산하에 항공산업특별위원회를 신설하는 방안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앞서 인천시는 최근 청와대에서 열린 대통령과 전국 시도지사 간담회에서 인천국제공항 주변을 공항경제권 시범지역으로 지정해달라고 건의한 바 있는데요. 이 건의가 받아들여지게 되면 이 공항권 주변에는 각종 규제가 완화돼서 관련 산업 육성은 물론 일자리 창출에도 보탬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인천시의 구상입니다. 다음은 구면 경기 메트로면으로 넘어갑니다. 경기도 안성시 미양면 사무소가 있는데요. 미양면 사무소 관할 미양종합복지관이 있는데 이 복지관을 한 지역아동센터가 수탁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약 기간은 오는 11월에 만료될 예정인데요. 미양면 사무소가 이 해당 지역아동센터에 대해서 위수탁 계약을 해지하겠다, 나가달라 이렇게 퇴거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지역아동센터는요, 지금 현행 안성시 지역아동센터 지원 조례에 따르면 이 복지시설은 읍면동 주민센터 부속 건물이나 유관기관 단체 사무실로 이용할 수 없도록 명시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면사무소가 무리하게 지역아동센터를 퇴거시키려고 한다라고 하면서 반발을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지역아동센터는 소외 아동들을 거두어서 보호하는 시설인데 관공서가 이를 장려하고 돕기는커녕 반대로 쫓아내려고 하고 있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반발을 하고 있고요. 반면 밀양면사무소는 이 적법 절차에 따라서 계약 기간을 더 이상은 연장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서 앞으로 사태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6면 경제면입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천연기념물이죠. 점박이 물범. 이 점박이 물범은 세계적으로도 희귀한데요. 백령도 앞바다에 매년 200에서 400마리가 와서 머무는 곳입니다. 그런데 해양수산부가 이 점박이 물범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인공 쉼터를 백령도 북동쪽 물범바위 근처 한이 바다에 조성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물범들이 이 쉼터에 와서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인공적인 공간을 만드는 것인데요. 가급적이면 인공 조형물보다는 자연석을 활용해서 조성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패류와 치어 등 수산 자원도 방류해서 점박이 물범들도 편하게 쉬고 또 종도 보존하면서 점박이 물범과 어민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겠다라는 게 해양수산부의 입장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경기판 3면 종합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제10회 DMZ 국제 다큐 영화제가 오늘 저녁 파주에서 개막식을 갖고 여드레간의 여정을 시작한다는 내용 의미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제에는 전 세계 39개 나라에서 출품된 142편의 다큐멘터리가 상영될 예정인데요. 경쟁과 비경쟁 부문으로 나뉘어서 상영된다고 합니다. 상영은 파주와 고양시 일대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 세계적인 아티스트 그리고 영화인들이 모이는 축제여서 갈수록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이 DMZ 국제 다큐 영화제를 한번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침 인천일보 지면 기사를 소개해드리는 오늘의 인천일보 여기까지입니다. 2019학년도 새학기, 그러니까 내년 3월에 입학하는 인천 지역 중고등학교 신입생부터 전면 무상교복 지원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무상교복 지원과 관련해서 관련 조례를 발의를 한 인천광역시의회 의원이 있는데요. 핵심은 현물로 교복을 지급하고 그리고 인천시 브랜드라는 단일 브랜드의 교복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이에 대해서 교복을 판매하고 있는 소매점 단체들은 반발하고 있는 등 이견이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인천시 단일 브랜드 교복이 왜 필요한지 그 필요성에 대해서 조례를 직접 발의한 의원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 제1부의장을 맡고 있으면서 교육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진규 의원 모셨습니다. 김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단일 인천 브랜드 무상교복을 뼈대로 한 이 조례안을 발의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조례 이름이 좀 깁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 교복 구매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인데요. 직접 대표 발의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요?
무상으로 지급을 한다고 그랬을 때는 상황이 또 달라질 거다. 자기 돈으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상으로 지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브랜드를 선호하게 되면 여러 가지의 또 문제점을 안고 있다. 거기에 이유는 브랜드를 몰리게 되면 인천 관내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11개 정도의 사장님들이 지금 브랜드 대리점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 몰리게 되면 결국은 지역경제의 시민들의 세금으로 우리 학생들한테 무상으로 교복을 지급하는데 그 일부 예산은 이제 그 브랜드 대리점 사장님들이 한 30% 정도의 운영비를 먹는 거고, 그 다음 나머지 인천시 재정 160억 정도 되는데 2019년도에 교복 중고등학교 교복 예산이 그 중에서 70% 이상이 타 시도에 있는 본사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 교복 업체들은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인천 시민의 세금으로 지급하는 그런 예산 낭비성이 타 시도로 가기 때문에 지역경제 활성에 악영향을 미친다. 이런 것을 평준화시키기 위해서 인천시 브랜드로 만들어서 4대 브랜드가 아닌 4대 브랜드도 입찰 참여를 똑같이 하는 겁니다. 해서 누구든 그거 낙찰이 되면 자기네 각자의 브랜드로 공급하는 게 아니라 인천에서 개발한, 공모에서 개발한 그런 브랜드로 우리 학생들한테 보편적 차별성을 없는 단일 브랜드로 지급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례를 그렇게 만들어지게 된 동기죠.
아, 그렇군요. 네. 말씀대로 지금 현행 그 교복 구매 제도는 학교 주관 구매제인데요. 이 단일 인천 브랜드 무상 교복을 만든다, 이런 조례안에 대해서 말씀대로 이른바 국내의 4대 유명 교복 브랜드 업체들이 반발이 아주 큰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왜 반발을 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기네 브랜드를 이제 알리고 그 브랜드의 선호도를 높여야 되는데 인천 브랜드로 하면 이제 자기네들 브랜드가 사장된다라고 이제 일단은 볼 수 있고요. 이 대리점들과 본사하고의 계약 관계가 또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또 재고 물량이 지금 뭐 4대 브랜드에서 갖고 있는 게 한 200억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근데 200억 정도 되는 것이 저는 그 부분이 지난 제가 4대 브랜드 사장님들 한 15명 정도하고도 간담회를 가졌지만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운영의 리스크다. 그 운영의 리스크는 그 자체 사장님들이 책임져야 될 부분인데,
네, 운영의 리스크라는 건 그 해당 업체의 경영상 어떤 리스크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죠? 그렇죠. 예.
즉 해당 그 업체에서 부담을 하고 떠안아야 될 부분이지 그걸 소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무상교복제를 악용하면 안 된다, 이런 취지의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제가 솔직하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어떤 제품이든 간에 그 이월 상품은 자체적인 사장님들의 리스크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누구한테 전가할 사항은 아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단일 브랜드를 하더라도 올 1년은 좀 유예 기간을 두면 그것도 소진할 수 있는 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할 수 있는 방안은 있습니다.
이른바 유명 4대 브랜드 업체의 입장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그 인천 단일 브랜드라는 것을 정하기 전제 조건은 일단 이게 현금으로 지급할 거냐 교복을, 아니면 현물로 지급할 거냐, 이런 부분들도 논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김 의원님께서는 이 그 대표 발의한 이 개정 조례안에서 일단 현물로 지급해야 된다라는 것을 명시화 시키는 거죠.
그 현금으로 주는 것은 교복 지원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교육비 지원이죠. 이것은 무상교복이라는 타이틀이잖아요. 근데 무상교복으로 현금으로 주게 되면 실질적으로 교복을 뭐 누구한테 대물림 받아서 입을 수도 있는데 그 입은 사람은 그 돈 현금으로 준 것을 그러면 개인이 착복해야 되느냐라는 것도 있고,
다른 용도로 쓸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교복 무상교복인데 또 교육청이나 시청에 제가 질의서를 다 보냈습니다.
네. 네.
사전에 시장님 생각은 어떤 거냐, 교육감님 생각은 어떤 거냐라는 거 했을 때 거기에서도 다 양쪽 기관에서도 현물이 맞다라고 했고, 그래서 이제 명시를 그렇게 한 건데, 그것 또한 4대 브랜드에서는 유가증권이나 뭐 이런 걸로 지급을 해서 개인이 편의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고 이제 그런 입장에서도 좀 4대 브랜드는 반대하는 입장이 있죠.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라면 김 의원님께서 이 조례안에서 현물로 명시하자라는 것은 일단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교복이 무상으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그걸 확인할 수 있는 차원은 현물로 지급되는 게 타당하다, 원칙에 맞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나아가서 이른바 유명 브랜드 교복 입는 학생들, 또 일반 브랜드 교복을 착용하는 학생들, 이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화감도 미리 사전적으로 예방해야 될 거 아니겠느냐, 그런 측면에서는 현물이 옳겠다라고 판단하셨다라는 거군요.
네네. 브랜드화 한다고 해서 4대 브랜드는 하지 마, 이거는 아니거든요. 같이 동등한 조건에서 낙찰을 받으면 4대 브랜드로 메이커를, 이 브랜드를 만들어서 납품하라는 게 아니고 인천에서 공모해서 인천을 알릴 수 있는 상징적인 그런 브랜드를 만들어 납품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그것이 비브랜드나 브랜드나 동등한 입장에서 선상에서 시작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지금 무상교복을 지급을 하면서 브랜드와 비브랜드가 싸우면 당연히 브랜드가 시중에 잠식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우리 지역경제에 과연 활성화 도움이 되느냐, 절대 마이너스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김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인천 단일 브랜드 무상교복이라는 건 인천 브랜드라는 어떤 그 브랜드는 그 어떤 업체에 순위를 매긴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희석이 될 수 있도록 틀을 좀 만들어 놓자. 대신에 선택은 단위 학교의 자율성에 맡기자. 뭐 이런 것이군요.
그렇죠.
이제 2019학년도 새학기까지는 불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행정적인 절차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게 좀 일찍 시작이 됐어야 되는데 이제 6.13 지방선거로 해서 7대 때 의해서 이제 8대 때 의해 넘어오면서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시간적인 건 사실 촉박한 건 맞습니다. 또 일선 학교에서는 기존과 같이 개별 구매 방식으로 업체와 계약된 학교도 있고 또 그렇게 진행하는 학교들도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번 연도에 공모해서 브랜드를 선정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마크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어서 적용하기에는 좀 시간적으로는 맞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지금부터 추진해서 2020년부터 적용을 해도 상관이 없다. 다만 이런 기틀을 만들어서 시행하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다양한 여론 수렴 과정을 통해서 필요하다라면 또 많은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라면 또 수정 제안이랄지 조례를 또 재개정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도 가능성의 여지는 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지방의원들이 조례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시민들의 불편이나 또 필요로 하다면 상시 뭐 그거는 언제든지 현실에 맞게끔 수정 조례를 내는 것은 일반적인 거니까요. 그런 것은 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많은 시민들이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좀 풀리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또 잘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끝으로 김 의원님께서 직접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들께 이번 발의하셨던 조례안에 대해서 어떤 내용인지 핵심적인 부분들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다라면 한 말씀 해주시죠.
학생들한테는 필연적으로 이 교복을 입어야 되는 필수품이잖아요. 입어도 되고 안 입어도 되는 그런 물품이 아닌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자체에서 당연히 우리 학생들한테 지급하는 그런 조례인데요. 거기에 다른 시도하고 좀 다르게 인천 브랜드라는 그런 명칭을 제가 써서 조례를 합류시켰는데요. 그 인천 브랜드라는 것은 인천 시민들의 세금으로 우리 학생들한테 무상교복 하는 데 있어서 보편적 교육에 있어서 보편적 정책에 의해서 똑같은 브랜드로 해야만이 서로 간의 위화감을 없앨 수 있다라는 그런 거고요. 중소기업이나 소기업들의 어떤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도 분명히 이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4대 브랜드를 뭐 하지 마라 제한하기 위한 그런 건 아니다. 다만 동등한 선에서 입찰을 하고 동등한 선에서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보편적 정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 좀 더 그런 부분은 앞으로도 토론회나 설명회를 통해서 시민들한테 오해 없도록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인천 브랜드 이 무상교복이 필요한 까닭이 무엇인지 관련 조례를 직접 대표 발의한 인천광역시의회 김진규 의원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무상교복 현물 지급과 인천 브랜드 만드는 부분에 대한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적지 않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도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거기에 대한 반론, 의견 저희들이 수렴해서 많은 시민들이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슈 톺아보기는 여기까지입니다. 9월 13일 목요일 인천일보TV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더욱 알찬 소식으로 내일 아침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